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당신은 과하게 들떴다 패닉에 빠졌다를 반복한다. 자기 행동의 결과를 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생각 없는 반응을 내놓는데 그치는 사람들과는 엮이지 마라. 그런 사람은 당신에게도 그런 기운을 전염시킨다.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어, 코어 집단이 과하게 들떴다가 과하게 빠졌다가 하는 그 패닉을 겪는 사람들은 그 중요한 의사결정의 순간에 옆에 있으면 안 됩니다. 음, 배제시켜야 됩니다. 그죠? 오히려 내가 시각이 더 좁아져요. 그죠? 어, 큰 문제를 대면하면서도 공포에 빠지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집단으로 내 의사결정의 집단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good decision을 하실 수 있는 건 거죠. 리더들의 절대적인 의무는 많은 의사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프 베이조스가 이야기하죠. 하루에 단 세 가지 좋은 의사결정을 하면 된다. 이거거든요. 그죠?